이십칠 장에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고대하고 기대하고 소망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 사상이거든요. 근데 그들이 우리나라는 메시아가 오시면 이스라엘의 회복이 일어날 것이라고 메시아를 그렇게 기다렸어요. 그 메시아는 그리스도이고 즉 유대인의 왕이잖아요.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 와서 우리나라가 회복될 것이라는 것들을 그 인생의 그들의 전통과 함께 주어진 것이 이게 메시아 사상이에요. 나 오늘 여기 이십칠 장에 보면 그들의 입으로 하는 말들이 있어요. 입으로 하는 말들이 계속해서 하는 말들이 있거든요. 그 일 중에서 하나가 뭐냐면 어, 어제 이십육 장에서도 가야바 앞에서 어, 이야기할 때에 어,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냐 하는 걸 물어보거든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면 우리에게 말하라, 이걸 물어봐요. 근데 오늘 이십칠 장에서 이제 빌라도 앞에 나와서 빌라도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십일 절에 보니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어봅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게 대한 이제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오늘 이십칠 장은 계속 이 유대인의 왕, 이스라엘의 왕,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삼십칠 절에도 그 머리 위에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는 죄표를 붙였다 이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라는 쓰고 자기들도 입으로 말을 해요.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그러면 우리가 믿겠어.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나중에 여기 십자가에 죽고 난 다음에 오십사 절에 보면 백부장과 함께 있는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결국은 이십칠 장에서는 그들의 입술로 통해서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냐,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러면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와, 그러면 우리가 믿겠어. 그러면서 자기들의 입으로 계속 유대인의 왕, 이스라엘의 왕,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이 단어를 계속 말을 해요. 계속 말을 하는데 그것을 믿지를 못하고 결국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통해서 그 현장에서 본 사람이 고백으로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딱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안에는 그렇게 소망하고 그렇게 열망하고 그토록 기대하고 나의 평생의 소원을 담고 있으면서도 막상 하나님이 그 나의 소원의 일을 눈앞에 놔두면 우리는 보지를 못해요.
우리 평생에 우리의 삶이 자유하기를 원하고 평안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기를 원하잖아요. 내가 죄의 모습에서 놓임받기를 원하고, 내가 물질의 모습에서 놓임받기를 원하고, 내가 인간관계에 얽히고 설킨 문제에서 자유하기를 원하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내 안에서 참 평안과 참 행복이 있기를 우리는 원해요. 그죠? 원하는데 막상 하나님이 그래서 너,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도록 길을 열어놓으면 우리는 그것을 알지도 못하고 가지지도 못하고 오히려 거부한다니까요. 이게 오늘 인생의 어리석음과 미련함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지금 가룟 유다잖아요. 가룟 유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이스라엘의 회복을 바라보며 메시아를 바라보며 걸어가서 예수님의 제자까지 됐잖아요. 그런 발을 디뎠어. 예수님의 제자까지 되었는데 그가 이렇게 오히려 예수를 팔아버리는 사람이 되는 것은 자기 안에 자기 생각에 갇혀버린 거죠. 자기 안에 자기 생각, 내 생각하고 달라. 예수님이 내 생각하고 다르게 말해. 어? 저거 팔아서 가난한 사람 좀 얼마나 좋은데 내 생각인데, 그것을 예수님이 딱 거절하고 오히려 그 여인을 칭찬하는 모습 속에서 내 생각과 다르니까 확 돌아져 버리잖아. 확 돌아져 버려서 오히려 예수를 팔아버리거든요. 팔고 난 다음에 그가 양심의 가책을 받고 깨닫죠. 여기 보니까 그가 이제 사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뉘우침이 있습니다. 자책감이 생기죠. 자기 한 행동 제 그래서 그들에게 돈을 돌려주면서 이제 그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이 대제사장들은 예수를 잡아 죽이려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 목적을 달성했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뭐 무죄한 피를 그렇게 팔던 뭐하던 그 뭐 우리와 무슨 상관이야 하고 던져버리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깨달아야 되는 게 있어요. 내가 잘못했다는 걸 알고 자책감을 느끼고 뉘우치는 거하고 회개하고는 달라요. 내가 잘못했다는 걸 알고 뉘우침으로 끝나니까 이 유다는 뭐 하냐면 스스로 자결해. 자기 양심에 도대체 살 수가 없어. 자기의 잘못된 모습에 이게 자결해 버리잖아요. 회개는 나, 내가 잘못된 걸 알고 도저히 나는 스스로 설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예수를 찾는 거예요. 내가 도저히 나라는 존재가 내가 생각해도 내가 싫어.
나의 이 모습이 어떻게 그렇게 잘못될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당신만이 나의 소망이고 생명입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자신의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내려놓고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자가 돼야 되는데, 우리는 뉘우치고 깨닫기는 하는데 이것을 그래서 벗어번지고 예수의 말씀 속으로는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가룟 유다예요. 사람은 모두 다 잘못할 수 있어요. 왜? 우리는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두 다 그 내가 지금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돌이켜라고 하나님은 나를 보여주는데, 우리는 내 잘못을 깨닫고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안 오고 숨어버리는 거죠. 부끄러워서 숨어버리는 거죠. 이게 지금 인생들의 모습이에요. 여기 보면 이 가룟 유다뿐 아니라 사람들이 이제 십일 절 이후에 보면 그들이 모여서 빌라도에게 물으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냐. 명절이 되면 이제 한 사람 놓아주는 이제 풍습이 있어요. 바라, 바라바하고 예수 둘 중에 누굴 놓아주길 원하냐. 그러니까 바라바를 놔라요. 그러니까 이제 빌라도가 그러면 너희의 그 그리스도라는 예수는 내가 어떻게 하랴. 벌써 빌라도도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이십이 절에 빌라도가 그리스도라, 그리스도라는 것은 우리의 왕이고 우리의 대제사장이고 우리의 선지자라는 말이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라는 말이거든요. 빌라도가 말해요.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너희 메시아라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죽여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왜 사람들이 이러냐는 거예요. 왜 자기 입으로 이스라엘의 왕이다, 유대인의 왕이다, 그 죄패에도 유대인의 왕 예수라는 걸 적으면서도 자기들 안에 한번 돌이켜서 생각해 볼 여, 여지가 없냐는 거예요. 빌라도의 입으로 통해서 들어요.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알아? 메시아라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알아는 이것을 자기들 귀로 또 들어요. 그러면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왜 못하냐? 가룟 유다하고 마찬가지예요. 가룟 유다 자기 생각 안에 딱 갇혀 있으니까 자기가 잘못 행동하는 것에 대한 것에 대해서 뉘우치면 회개로 돌아가야 하는데 이걸 못하는 거죠. 대제사장들과 많은 무리들이 똑같아요. 왜 그리스도라는 예수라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한 번 예수에 대하여 돌이켜 생각할 여지를 못 가지냐. 이게 뭐냐면 우리 안에 다 갇혀 있는 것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알신이에요. 바알신. 바알신은 뭐냐면 잘 먹고 잘 사는 거잖아요. 돈이에요, 돈.
내 안에 돈이 다 갇혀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라는 내가 그렇게 소망하고 갈망하고 내가 고대하고 기대했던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는 이거는 잃어버리는. 내가 메시아를 간구하는 것조차도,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간구하는 것조차도 바알을 간구하는 거예요. 바알을, 돈, 잘 먹고 잘 사는 그 돈, 이게 딱 갇혀 있으니까 이게 메시아를 볼 줄 아는, 들을 줄 아는 귀가 없는 거예요. 내가 메시아를 찾으면서도 실제로 나, 내가 찾는 메시아는 바알이야. 돈이야. 돈이 있으면 다 해결돼. 내가 문제가 탁 생기면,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어디에 예수께로 쫓아가야 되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예수께로 쫓아가야 되는데 돈부터 거론하고 있네. 돈부터. 돈이 있냐 없냐 이거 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바알신이 딱 들어있는 거예요. 내가 기다리는 메시아, 내가 기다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돈이야. 이 바알에 딱 갇혀 있으니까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나 하는데도 죽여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또 우리가 뭐에 갇혀 있냐면 이 바알과 함께 나오는 신이 뭐냐면 아스다롯 신이에요. 아스다롯 신은 여신, 바알은 남신, 아스다롯은 여신이잖아요. 여신이면 쾌락이에요, 쾌락. 우리 안에 돈과 쾌락이 딱 갇혀 있는 거예요. 시간 있고 돈 있으면 뭐하냐? 즐기는 쾌락을 느끼는 거죠. 요즘은 남자고 여자고, 옛날에는 남자들이 돈 있고 시간이 있으면 쾌락을 찾아가는 거예요. 섹스 찾아가거든요. 요즘은 여자들도 똑같아요. 돈과 시간이 있으면 자기 쾌락, 자기 즐기는 거 찾아가지 메시아 하나님의 나라와는 상관이 없어요. 이게 우리 안에 딱, 내가 왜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냐? 잘 먹고 잘 살고 즐기려고. 이 사고 안에 딱 갇혀 있으니까 내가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어떻게 하려 하는데도 뭐예요? 나와 상관없어, 죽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우리예요, 우리. 그다음 또 하나는 더더욱 있어요. 우리가 이제 내 안에 진짜 왜 내가 바알과 아스다롯 신을 사실은 내가 기대하고 있냐는 거는 나잖아요. 나, 나, 나. 그게 뭐냐면 우리가 금송아지 신앙이에요. 금송아지. 금송아지의 우상. 하나님 금송아지 우상을 깨트려 버렸잖아요. 근데 우리 안에는 금송아지 우상이 있는 거죠. 금송아지 우상이 뭐예요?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금은 이 폐, 폐물을 가지고 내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내가 이것이 우리가 우리를 애굽에서 어, 이끌어낸 하나님이다라고 만, 내가 만든 신.
봐보세요. 하나님도 내가 만들어. 이거는 누가 왕이에요? 내가 왕인 거예요. 그래서 금송아지 우상은 자기가 우상인 거예요. 자기. 나 자신이 우상이에요. 내가 신도 내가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뜻대로, 내가 바라는 뜻대로 하나님이 응답해주고 일해주지 않으면 하나님 필요 없어, 하나님 없어, 이렇게 나오잖아요. 내가 왕인 거야. 내가. 우리 오늘 얼마나 우리 안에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 이십육 장에서는 가야바라는 대제사장을 통하여 예수를 심판하고 이제 예수를 빌라도, 로마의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요. 빌라도에게 넘긴다는 거는 뭐냐면 이게 자기들이 다 작당하고 하고자 하면 자기들 안에는 사람을 죽이는 권세는 없는 거예요. 그거는 로마 황제를 통하여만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예수를 죽이고자 들며 들어오는 거죠. 왜? 왕이라고 하니까, 유대인의 왕이라니까. 내가 왕인데 저 유대인의 왕이라니까 죽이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내, 왜 내가 예수를 거부하고 왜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느냐면 내가 왕인 거예요. 내가 왕. 우리 안에는 이게 철저히 갇혀 있어요. 내가 왕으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왕으로 있으니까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하여 돈이 있어야 되고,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즐기고 누리기 위하여 쾌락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뭐냐면 나를 위하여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는 거죠. 이 바알과 아스다롯 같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나를 즐겁게 해주고 나를 기쁘게 해주고 나를 안전하게 해줘야지 하나님이지. 나한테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문제가 있고 나를 뒤집어 엎어서 기경하라니까 싫은 거야. 그런 왕은 싫은 거야. 이 교회 와서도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내가 말씀 속에서 어떻게 새롭게 부활되며 거듭나야 되는가, 이거는 생각이 없어. 내가 교회 왔으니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거 들어줘야 되고, 내가 예배 드리니 하나님은 내 기도 들어줘야 되고, 내가 봉사하고 예물을 드리니 드린 이상으로 하나님 나한테 갚아야 돼. 이게 우리가 이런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이단이고 사입이고 잘못된 거예요. 이걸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도 이걸 몰라요. 이걸 모르기 때문에 신앙생활하는 것이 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 왜 지는가? 오늘 봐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데 이 사십오 절 이후에 사십육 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사십육 절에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는가 하는 뜻이다. 아멘. 이 봐보세요. 예수님이 이십육 장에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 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잡혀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뭐 내 주변에 있던 가장 나의 측근들이 나를 다 버려요. 사람에게 다 버림받았어요, 예수님은. 여러분, 우리 인생의 삶 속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것이 돈이 없어서 고통스럽고 건강을 잃어서 고통스러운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들이 있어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리는 거예요. 가장 믿었던 남편이, 아내가 나를 버리고, 자식이 나를 버리고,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릴 때 그 사람은 살아갈 힘이 없어요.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한 사람만, 한 사람만 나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만 있어도, 내가 하는 말을 공감해주는 사람만 있어도 그 사람은 살아갈 수 있다고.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릴 때 사람은 가장 고통스러워요. 예수님은 이미 이십육 장에서 모든 사람이 예수를 버렸죠. 내 제자들이 다 버리고 부인하고 저주. 근데 이제 이십칠 장에서는 뭐예요? 하나님도 나를 버려요. 여러분, 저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면 정말 못 살 것 같아요. 나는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음성이 들리지만 안 해도 나는 힘들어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 바를 몰라요. 하나님 음성만 안 들려도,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하는데 주께서 말씀하지 않으면 그 음성을 들을 때까지 기도해요. 저는 하나님 음성을 들을 때까지 말씀해 달라고. 하나님 저에게 말씀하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걸어갈 수 있냐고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나에게 말씀하실 때까지 묵묵하게 기도하거든요. 그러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지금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여러분 봐보세요. 부모가 자식의 문제 앞에서 묵묵하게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 지금 하나님이 예수 앞에서 그러잖아요. 하나님 모든 것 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 지금 사람들이 너, 너를, 너는 다른 사람 구원하면서 너는 구원 못하냐? 너 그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예수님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 안 내려와요. 그죠? 하나님, 예수님 살릴 수 있죠. 죽은 자도 살리는데. 근데 하나님 하시지 않아. 하실 수 있는데 하시지 않아. 묵묵, 어찌하여 나를 버리냐고 이 자녀의, 이 예수의 이 애달픈 이 고백 속에서도 하나님 가만히 있어. 왜 가만히 있을까? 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까? 왜? 그 예수의 인간적인, 예수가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으로 오셨잖아요. 인간적인 감정도 있잖아요. 그 연민의 정에 하나님 일하시지 않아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셔요. 왜 하나님 나의 이 부르짖음을 들어주지 않습니까? 인간적인 모습으로 연민으로 일하지 않아요. 반드시 하나님의 일하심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그것이 뭐냐면 예수가 죽어야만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뿌리를 내리고 인류의 모든 죄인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고 예수를 통하여 그들의 삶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이게 나의 인간적인 그 아픔, 찢어지는 아픔, 내 아들이 죽어가는 찢어지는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이 딱 스탑 하잖아요. 스탑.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우리 이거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 자기 아들이 울부짖는 고통을 하나님 묵묵하게 찢어지는 아픔을 가지고 그냥 계셔. 죄인을 위하여, 오늘 나같이 부족한 자를 위하여 하나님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믿는다고 하고 지금 대제사장들이야, 유대인들, 이스라엘의 이 회복을 바라는 사람들이야. 하나님의 나라와는 안중에도 없어. 하나님 나라 없어. 자기 나라죠. 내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내가 왕이고, 내가 왕인 나에게 바알과 아스도랏이 돈과 물질과 그 다음에 쾌락과 즐거움을 주기 위한 그것이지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이 없어. 그러니 어떻게 메시아인 그리스도가 내 앞에 오셨고 내 손에 있고 나와 함께 있는데 어떻게 해요? 죽여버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느껴요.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고 그렇게 나의 인생의 자유와 평안과 생명과 영생을 간구하면서도 우리는 이, 이것을 손에 쥐어줘도 내팽개치는 거야. 그냥 죽여버리는 거야. 아무 상관없어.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교회로 초청하시고 초청하셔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게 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고 이 말씀이 삶이 되어 실천하여 살아가는 이 모습 속에서 네가 그토록 갈망하던 자유, 네가 그토록 기대하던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도록 하나님이 이끄시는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요즘 내가 그토록 갈망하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기 위해서는 내 안에 왜곡되어 있는 잘못되어 있는 것들을 어떻게 깨트려야 되잖아요. 잘못되어 있는 걸 깨트리고 내려놔야 되잖아요. 내 안에 바알이 있고 내 안에 아스다롯이 있고 내 안에 금송아지가 있는 걸 이걸 깨트려야만이 되는데, 내 안에 바알과 내 안에 금송아지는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니 하나님 어떻게 이거 깨트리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모르고 있으니 내 안에 금송아지가 있고 내 안에 바알이 있고 내 안에 아스다롯이 있는 것을 모르니까 어떻게 하나님 이것을 피부로 느끼게 해야 되잖아요. 이것을 피부로 느끼게. 그렇게 내 안에 환난과 고통과 문제가 오는데, 이 환난과 고통과 문제 속에서 내 안에 있는 금송아지를 깨트리려고 생각하지 않고 내 안에 있는 바알을 깨트리려고 생각 안 하고 이 문제만 해결해 주세요 하고 있은즉 회복의 역사가 있지 않는 거예요. 이건 오히려 우리가 뭐 한다? 그리스도라는 예수를 어떻게 해? 그거는 죽이고요. 그거는 일단은 나와 상관없으니까 죽여버리고요. 이것만 해결해 주세요. 우리가 지금 이루고 있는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꼭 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의 모습이다. 이걸 보면서 오늘 우리 주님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그 다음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모습이 오십 절 이후에 보니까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영혼이 떠나가시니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 나와 하나님과의 닫힌, 닫혀 있잖아요. 내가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가려면 아무나 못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휘장을 치고 있거든요. 휘장을 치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예수가 십자가를 쳐버렸다는 거죠. 그 나 닫혀있던 하나님의 관계가 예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이제는 회복이 되고 무덤이 열렸다. 이것은 뭐냐면 무덤이 열렸다는 우리가 사망의 권세를 나, 나를 지배하고 있잖아요. 죽음이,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이 어떻게 죽음으로 가잖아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근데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 사망의 권세가 깨트려졌다는 거죠. 이걸 깨트려지고 성도들의 몸이 일어나고 예수의 부활 후에 우리가 부활의 삶을 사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하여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생각조차 할 수 없는 나를 새롭게 하는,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는 이 일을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내 아들을 죽이는 일에 묵묵하게 하나님은 내려놓으심, 내려놓으심, 이 일을 했다는 걸 보면서 우리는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나는 무엇을 내려놓고 있나를 돌아보는 이 아침이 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내 안에 갇혀있는 바알과 아스타롯과 금송아지 신앙일, 이걸 깨트리기 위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일하심 속에서 나는 지금 어떤 모습으로 있나를 다시 돌이켜보면서 우리 모두 마태복음 이제 이십팔 장 하면 마치는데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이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